네, 안녕하세요. 교육사업팀장 서상구입니다. 만화 인력 사업에 대해서 안내토록 하겠습니다. 2022년 주요 결과물로는 웹툰 상담소 운영, 청년 장애인 웹툰 아카데미 결과물 전시 등이 있었습니다. 첫 번째로 웹툰 시니어 멘토링 사업입니다. 전문가로 구성된 그룹 멘토링을 통해 다양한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하는 사업으로 총 사업비는 2억 200만 원입니다. 지원 규모로는 멘토 14명, 멘티 14명, 총 28분을 지원하는 사업이며 결과물로는 웹툰 3화 이상 한 작품입니다. 과제당 500만 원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. 두 번째로는 전문 인력 양성 교육 사업입니다. 만화가 및 예비 만화가, 만화 관련 종사자를 대상으로 웹툰 전문 인력 양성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사업으로 사업비는 한국 웹툰 아카데미 운영과 관련해서 10억 포함해서 총 17억 원입니다. 교육 내용으로는 기획 연출, 비즈니스 실무 등을 배울 수 있는 창작 관련 교육과 웹툰 PD, 만화 강사 등 산업 인력에 필요로 하는 산업 인력 양성 교육, 코칭 교육, 그리고 만화 소재 개발을 위한 현장 탐방 교육이 있습니다. 추후 일정과 내용은 진흥원 홈페이지에 공지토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로는 청년 장애인 웹툰 아카데미 사업입니다. 청년 장애인 웹툰 교육을 통해 교육을 위한 환경 조성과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사업으로 사업 대상은 장애인 관련 복지시설 및 교육기관입니다. 총 예산은 10억이며 지속기간 13개 기관을 지원하며 신규 1개 기관을 지원할 예정입니다. 자, 이상으로 만화 인력 양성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